에이.
강모 발강모 발강모사 필생! 무적해병 박경호 휴가를 명받았습니다. 필생!
그래. 야, 아들 왔어? 야, 너는 근데 맨날 군인이냐? 어? 도대체 저녁을 언제 하는 거야?
아, 알아보겠습니다.
그래.
엄마, 아빠 배고픈 것 같은데 저녁 언제 해?
야, 이 자식아! 일로 와봐. 야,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어? 우리 그 마을에 귀신이 지금 막 돌아다닌대. 어?
아버님, 귀신 잡는 해병 귀신 따윈 전혀 무섭지가 않습니다.
어? 확실해? 그래, 우리 아들만 믿는다. 오케이. <laughs> 좋았어. 어이, 젊은, 어이, 어이, 어이.
너너는 뭐야 이 자식아! 특전사다! 콩콩콩 없네! 아, 이 자식.
야야야, 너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 이거? 어?
아니 때리러 나오니까 신날 수밖에 없죠.
야, 니네가 지금 이렇게 싸울 때가 아니에요. 어? 야, 니네 저녁하고 뭐 해 먹고 살 거야 도대체?
아, 아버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어?
저는 저녁 후에 배스킨 라빈스를 차려서 운영할 생각입니다.
어?
이 자식아, 배스킨라빈스는 우리 해병대가 더 잘해. 이 자식아.
내가 더 잘해!
해병대가 더 잘해.
내가 더 잘해!
그만 싸워. 누가 저 잘하는지 보면 될 거 아니야. 어? 너가 저기 그 배스킨라빈스 알바 해보고 네가 손님을 한번 해봐.
알겠습니다.
내가 잘하는 사람 내가 아주 큼직하게 아주 차려줄 테니까 가게를.
알겠습니다.
어.
아, 손님 어서 오세요. 네. 아, 아이스크림 조심히 드세요. 잘 치일 수도 있어요. 차가우니까. <laughs> 어머, 나 웃겨 죽어.
손님분들!
어서 오세요.
뭘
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베라입니다.
골려 먹는 재미가 있는 해병대 아니야! 배스킨 라빈스 31 신나고 재밌게 귀엽게 배스킨 라빈스 31 안 귀여워 귀엽고 신나게 31 안 귀여워 더 할 건데
아, 그만해 이 자식아. 아, 진짜.
29, 30 틀렸어.
31.
이제 잠깐! 그 아이스크림 뭐뭐 있어요?
네, 저희 가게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지만 엄마는 민간인, 아빠는 해병대, 이상한 나라의 수류탄, 핵폭탄과 함께 사라지다.
아이스크림.
그리고 톡 쏘는 맛이 일품인 슈팅 포스타 있습니다.
야, 이 자식 이름이 다 그게 뭐야?
아, 이 자식아 해병대랑 콜라보 아니야 이 자식아.
아, 잠깐만, 배스킨 라빈스 31 31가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머지 아이스크림 어디 있어?
그래. 어?
나머지 읊어봐!
넘어가 그냥.
이름 3개만 더 얘기해봐.
그래, 얘기해봐.
시카고 해병.
자식이 뭐 또?
해병 주빌레?
해병 주빌레.
맛 봐도 되지? 이거 맛보게.
아, 알겠습니다.
빨리 빨리 빨리.
여기 있습니다.
와, 너는 왜 이렇게 많이 줘?
아, 여기 있습니다.
이거 맛볼게. 이거 맛본다는데 왜 자꾸
하지마. 아, 선배 왜 그래 진짜.
아이스크림 이거 한 통 갖다 놓고 이게 미친놈아, 이게 뭐 비계를 왜 갖다 놔? 이게 뭐야 이게?
아까 난 말하면서 뒤에서 여기가 무대에서만 이러더라 선배 진짜.
아니 아니 여기 거 맛본다는데 왜 자꾸 저기 있는 걸 파?
알았잖아 선배도 여기만 아이스크림 있는 거.
왜 선배?
아 진짜.
그리고 임마 맛보기인데 이렇게 많이 주면 사장님 거덜나.
<laughs> 내 가게 아니야 이 자식아.
아,
뭐 말을 하세요.
그러니까 적게 퍼줘 적게. 저거 맛 좀 볼게요 저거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아, 이 자식아 엄마는 외계인은 원래 잘 안 퍼져. 이게 디테일이야 이 자식아. 아, 여기 있습니다.
엄마는 외계인이 빨간색이네. 야,
뭔 아이스크림이 다 같은 색이야.
다 맛있네요.
고객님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.
네.
네. 어떤 걸로 드릴까요?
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.
야, 이 자식아! 넌 맛보기로 한 통 다 처먹었어?
네가 많이 퍼줬잖아.
염치가 있으면 싱글이라도 하나 사 먹어 이 자식아.
아, 오케이 알았어. 나 그럼 그거 갖고 와. 그 약간 그 저기 배스킨라빈스에서 그 약간 쫀득하고 약간 찰진 거 있잖아.
뉴욕 치즈?
아니 그거보다 더 찰지고 쫀득한 거 있잖아.
아, 찰떡궁합.
아니 해병대는 찰져.
이 자식아, 뭐 하는 거야? 야, 이 자식아, 이거 다 마시는 거 아니야 이 자식아.
뭐야 이것도 엄마는 외계인이야 왜 이렇게 안 퍼져 이거?
이 자식이 뭐 하는 거야 지금? 뭐 하는 거야 너?
이거 안 먹어. 딴 거 줘.
뭐?
해병대는 외계인.
해병대는 외계인이 어디 있어 이 자식아?
여기 있잖아 이 자식. 이게 해병대는 외계인이지. 너 외계인 닮았어.
이게 무슨 외계인이야?
얘 드래곤볼 마인부 닮았어.
아니
갖고 해.
야, 그래서 뭐 먹을 거야?
근데 왜 자꾸 반말이야?
아,
너 뒤졌어. 안 되겠어. 나와봐. 뭐? 너 이거 포장해줘.
어떤 걸?
나 포장해서 갈 테니까 그 되게 유행하는 건데 그 뭐에 빠진 뭐.
그거 예, 사랑에 빠진 딸기.
아니 냉장고에 빠진 해병대.
야, 이 자식아, 나 못 일어난다.
돌아갑니다.